어? 화임? 잘해야 돼. 맞고 생명력 전환해서 턴 넘겨야 돼. 때리면 안 돼. 만운, 건포, 간좀, 치봇.
감사합니다.
감사한 개뿔이 감사해. 어? 맞으면 24, 때리면 27, 3차이죠.
빛이 당신을 태울 것입니다.
3차이면 안 나오니까 때리지 말고 필드 먹은 다음에 한 번에 그냥 처리해버립시다. 아마 건폭 먹었을 것 같아요. 지금 좀비 클릭하는 거 보니까. 동전, 생각 훔치기. <laughs> 어? 나 거옥인데.
내 만화가 심장
와! 전설이다! <laughs> 전설 나왔는데. 야, 이거 어떡하냐, 이거. 자, 일단 다치면, 일단 다치고 생각하자. 다치고, 치고, 치면, 2차이네.
감사합니다.
피초를 맞춰주고, 용거? 달리자, 달려. 하수인 못 나오게 해준 다음에, 그 다음 4코. 그냥 나오기만 하는 거야. 마음에는 또 뺏어갔다. 피질병 뺏어간 거 아니야, 이거? 용거나 피질병 뺏어가면 곤란한데. <laughs> 뭐야, 왜 회복하지? 사적이야, 저거 사적이거든? 자, 이제 딱 4차이거든요? 이번에 안 때리고 하수인 하나 더 뽑아먹고 끝장냅니다. 비폭, 여러분들 비폭 몇이었죠? 비폭 코스트가? 신폭이 5, 비폭이 7이었나?
넌 못 지나간다.
6?
안녕하세요.
뭐야, 이 뭐죠? 이 방패병은?
대상 도착.
좋은 거 안 나온다, 여러분들. 4 이하로 좋은 거밖에, 좋은 게 안 나오나봐요.
자, 간다.
이제부터 달릴게요. 예, 이제 달려도 될 것 같아. 3코 이하로만 나와? 얘는 2코.
고철성에서 돌아왔습니다.
저거 뺏어간 거구나. 와! <laughs> 3코야, 얘도. 3코 이하로만 나오나봐. 마음의 눈으로 치복 가져갔군요.
짜잔!
짜잔! 소환의 내가 윌프레드 피즐뱅입니다.
자, 간다. 조준 완료. 조준 완료. 조준 완료.
2 때리면 17. 딱 이런 3이니까 넌 안 나와. 안 때림. 다음 턴에 죽여주겠어. 아, 뭐야! 아, 이거 무식한 녀석이. 아, 이거 맞은 사람 없어지는 게 아니고 하수인한테 광역 1이구나. <laughs>
치유하라고?
격려?
알겠네.
도대체 무슨 덱이야 이거. 자, 휘슬뱅이 이제 소환하면 0코로 나옵니다. 나와라! 아! 고대의 감시자 0코댐. 내 손에 있는 다른 카드 한 장당 바다거인. 하나 뽑게 해주자.
조준 완료.
하나 뽑아.
크게 뜨고 보세요. 정말 잘하셨어요.
뭐 나왔어? 사악한 창기사. 이거 무조건 3코 이하로만 나오나 본데요. 무작위 하수인 소환한다더니 3코 이하였나? 내가 못 봤는데 그건? 보니까 3코 이하만 나와. 그쵸? 뭐야? 아, 전정내열이야? 잠깐만요. 저기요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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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말도 안 돼! <laughs> 무슨 덱인가 했네. 아, 그냥 죽여버렸어야 되는데. 아, 이 녀석이 이거? 원펀맨.